이십삼 번 분모에 오, 분자에 오 이렇게 곱해주면 일 곱하기 오, 오. 이십사 번. 자, t, 에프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t분의 일 플러스 사, 이, 이티 제곱이야. 그러니까 얘가 f't라는 뜻이지. 그러면 x로 바꿔서 써보면 f'x는 x분의 일 플러스 사, 이의 이엑스 제곱이야. 자, 근데 에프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fx 구해야 되겠지. 부정적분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에프엑스는 얘네들 적분해주면 x분의 일 적분하면 ln 절대값 x 플러스 사, 이의 이엑스 제곱 적분해주면 이, 이의 이엑스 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. 자, 근데 에프일이 이, 이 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주어져 있어. 그럼 에프일 위의 식에서 구해보면 엘엔 일, 영이고 이, 이 제곱 플러스 씨지. 그러면 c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따라서 에프이의 값은, 자, 여기서 에프이 구해주면 엘엔 이 일 플러스 이, 이의 이, 이 제곱 플러스 c, c가 일이니까 이, 이의 이, 이 제곱 플러스 이.